위자능 이렇게 해서 지금 배우긴 배웠으니까 이거 써보겠습니다. 자, 벽사검법. 일단 1초 1성인데도 1299예요. 벽사, 선피, 직성기 3칸. 그리고 이동거리 개쩔고요. 이동거리가 미쳤어요 지금. 역시나 1성인 귀화보전 때문에. 오, 연격 멋있다. 근데 뭘 쓸까? 직선 2칸, 아, 있다. 요지유검. 아, 멋은 이게 더 멋있어. 근데 형극한테 저 벽사검법이랑 동방보전을 익힐 수 있게 했었더라면은 저 이동력을 좀 커버를 칠 수 있었을 텐데 아깝다. 형극이한테 할걸. 예, 세이브 로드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디 뭐 소림사 같은 데 가가지고 거기서 중들 때리면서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원도 있어. 와, 이러면 개사기 캐릭터지 진짜. 좌우박. 형극이는 어차피 몇 년 못 사니까 그냥 그 사이에 무공이라도 좀 잘 쓰라고, 예, 그런 마인드로 형극이를 잘라주면은 딱 괜찮을 것 같은데. 예, 어차피 죽을 거. <laughs> 어이쿠 잔인해. 어차피 연애도 못하고 지 사형한테 여자 뺏겨가지고 빌빌대다가 이제 번지하잖아요. 그러니까 형극이한테 주면 딱이지. 예, 그 뭐냐, 왕룡이랑 잘 되게 해버리면 되니까. 아니면 뭐 소요곡이 화목하게 만들거나. 어디 보자. 불도 배와 삼가엽을 여기다 쓰기에는 이 벌레들이 너무 아까우니까 강시 하나랑, 아, 제가 무공을 배울 수 있어야, 그랬으면 생각을 해봤지 않았을라나. 태극권법. 연참 있지 참. 태극권법. 태극권법. 네, 미명이랑, 아, 호감도? 네, 맞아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그걸 못 보긴 했구나. 미명이가 구해주는 거. 맞아, 맞아. 한참 그걸 할 때도 그 말이 많았는데, 좀 구해달라, 내려와서 구해줍시다, 막 그런 말이 많았는데 결국엔 그걸 못 봤구나 내가. 딴다라단단다란 딴다라단다라단. 천마무공이요? 그럼 뭐 비슷한 이름은 많아요. 뭐 천마대법 뭐 그런 천마해체 막 그런 것들은 많은데.
자, 아무튼 요렇게 잡고 세이브 로드로 방운하의 무공을 보고 빼도록 하겠습니다. 낙양 연체. 네, 낙양성에서 이제 돈 연체하면은 저게 금시조 떴다. 딱 이제 지혜가 필요하다 말하니까 지혜가 이벤트가 뜨네. 자, 나가서 우리 악판자를 받기 위해서 일단 동료 인검남을 빼겠습니다. 아, 예, 꿀잠 주무시기 바랍니다. 고마워요. 그리고 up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어라, 악동땡이 왜 아직껏 이런 재수없는 곳에 있는 거야? 재수없는 곳이라니? 이 주위엔 틀림없이 많은 보물이 묻혀있다고? 그런 걸 이몸께서 그냥 넘어갈 수야 있나? 우리와 함께하는 것이 어떻겠소? <laughs> 근데 이거 조금해. 예, 곡월헌의 마음을 대변하는 거죠, 이게 크기가. 좋은 생각이야. 너희들은 무공이 고강하니 너희들의 도움이 있으면 나는 더 많은 무림 비극을 쉽게 찾을 수 있겠지. 악판자 동료로 가입됐습니다. 자, 이 악판자를 넣은 이유는 조이스틱과 일양지 이벤트를, 이미지죠, 정확히는 이미지 이벤트와 그런 것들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일단 넣었고요. 그 다음에 방운하를 우리 소림사 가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무당산에서 방운하 가지고 뭐 싸우는 거 뭐 있을까? 지금 방운하 10성을 찍은 뭔가 있으면은 싸울 수 있는 게 있었지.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여기서 세이브를 하고 방운하한테 지혜가를 매겨서 그것들을 만땅을 찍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성능을. 자, 세이브했고요. 아, 도구로 말고 우리 방운하로 어디 보자. 규화 보전부터 일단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포엽 지혜가 먹이고, 와, 이거 포엽을 써도 이 정도 든다는 거는 엄청나다는 건데. 그리고 벽사원법 이거 능력 증가? 아, 이 능력 증가 아니지? 취소, 약품 사용 다 써도 안 될 것 같은데 조금 모자라. 9급이야. 구성. 자, 이 상태에서 방운하로 따로 할 수 있는 건 안 될 것 같으니까 여기서 장인준한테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짧게 쉬운 걸로. 다른 애들은 필요 없고 방운하의 그 거세건법이 얼마나 강한지를 보기 위함이니까 요렇게. 자, 가자. 일단 방운하 이동력 쩔어요. 보통 이런데 얘는 이래요. 그리고 일단 규화보전 10성을 찍었으니까 벽사건법 한번 써보고, 야, 5700. 거기다 연참 콤보 이거 뭐야. <laughs> 연참이랑 콤보 같이 뜨면은 어떻게. 1600. 이건 의외다. 그래, 하긴 벽사건법이 센 거지 방운하 자체가 세진 거는 규화보전만이니까.
어쨌든 5000이면 딜 미쳤네 진짜. 분노됨. <laughs> 분노. 근데 저게 아직 그 10성 대성을 한 상태 아니에요 저게. 아, 맞아. 무기도 기본 무기지. 생각해보니까 형극이는 거의 뭐 500 가까운 무기를 끼고 있고 얘는 기본이니까 한 120 정도? 그런 걸 끼고 있을 텐데. 그러네. 그런 차이가 있네. 뭐 다 끼면 한 8000 나오겠네. <laughs> 다 끼고 대성하고 막 그러면은 데미지 한 8000 나오겠어. 이게 무공 제1의, 예. 아니, 무림 제1의 무공이죠. 방운화에. 자, 일단 이 이벤트 같은 경우는 방운화를 제가 쓸 게 아니기 때문에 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방운화를 안 쓸 거라. 무공은 죽어있고 사람은 살아있다. 자, 방운화는 이게 아주 더러운 놈이기 때문에 정파인 척하지만 항상 뒤에서 수작을 부리고 그 다음에 막 지 좋아하는 여자를 막 강제로 막 그러고 아주 나쁜 놈이기 때문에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악판자가 들어왔는데 이 자리에 다시 초회를 넣기 위해서 낙양성에 잠깐 갔다 오겠습니다. 어차피 낙양 이벤트를 하러 갈 거니까. 그래서 잘랐군요. 예, 그래서 잘랐죠. 어차피 저거 붙어 있어봐야 나중에 강간범이 되니까 미리 제가 범죄를 막았죠. 자, 여기 쭉 가다가 일단 초회부터 받고 그 다음 이미지 이벤트를 할게요. 하추연에게 추근되는 건 대체, 근데 하추연 정도면은 괜찮지 않아요? 추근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 여기 없네. 백마사에 있나 보구나. 아, 잘렸을 텐데. 아, 과거에 잘랐으니까. 요거는 근데 이제 플레이어가 외전격으로 하는 거니까 정사 스토리는 따로 있고, 정사 스토리는 방운화가 안 잘리고 그냥 잘 도와가면서 하하호호 하면서 잘 클리어했다. 뭐 그런 게 아닐까. 자, 초회를 다시 넣었고요. 하추연은 10조 악화. 아, 맞아요. 하추연이 조악화보단 훨씬 나아요. 제 기준에서도. 잘려서 보상심리요? 자, 세이브하고 여기는 이 이미지 갈 때는 우거져 무성한데 흰 이슬 내려 아직 촉촉하네. 내 사모하는 그 사람 강가에 있는데 아 라고 하는데, 이때 소백한테 말 걸면은 제가 파는 콩국은 질 좋은 황두로 만들어져 깊으면서 달지요. 장사 번창에 성내에 집을 한 채 마련하는 게 저희 꿈이랍니다. 저희 어머니도 그걸 바라시고요. 두 장 소백. 소백두유를 한번 드셔보시겠습니까? 어디 한번 맛을 볼까? 소백두유 요런 게 있는데, 자, 어쨌든 소백홍국 점포의 이미지를 악동보를 데리고, 아, 내가 이거 이미지랑 말 거는 거는 악동보 없었을 때 해서 그렇구나. 일단 그거부터 사자. 아이템부터 보자. 낙양 당포에서 불명부를 10만 전에 구입한다. 이건가?
불경이 필요한가요? 아닌데 잠깐만. 여기 아닌가 보네? 자, 그 악판자를 데리고 사야 되는 데가 어딘지 아시는 분? 아시는 분 콜? 자, 그리고 아마 이미지랑 한번 미리 말했었으니까 이미지 집에 가보자. 콩 팔아서 집을 사다니. 아, 콩 팔아서 집을 사다니. 예, 듣고 보니까 그렇긴 해요. 가서 자, 위쪽 골동품. 오케이, 감사합니다. 역시 가이드북이 많아요, 우리 방에. 가이드북 자체인, 예, 그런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기가 이미지의 집인데 여기서 빛나는 무언가를 한번 조사해 보겠습니다. 요거죠. 거미 한 개. 이거 아닌가 봐. 뭐 요런데 뭐 있나? 여기 있다. 남의 집에 무단을 침입해서 책장을 뒤져선 안 돼. 당장 나가자. 이것은 악형, 우린 가야 하오. 알았네. 따로 들어왔어요. 오, 정말 대리단가의 일양지로군. 오늘 운이 좋은걸. 누구냐? 왜 내 집에 몰래 들어온 거지? 내 책을 훔쳐가려고 하는구나. 젠장 들켰군. 도둑이야, 도둑이야. 누구 없어, 여기 도둑이야. 실수한 거요. 소리치지 마쇼. 나 좋은 사람이야. 관병에게도 그리 말해보시지. 도둑이야, 누구 없소. 여기 도둑이야. 에헤이, 거 소리치지 말라니까. 가까이 오지마. 강도다. 여기 강도가 있다. 여러분, 여기 강도가 있어요. 무슨 일인가? 소백대형 도와주십시오. 이 뚱뚱한 자가 도둑질하고는 절 죽이려고 합니다. 말 좀 지어내지 마. 내가 언제 죽이려고 했어? 이놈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라고. <laughs> 자, 이렇게 소백, 예, 콩국수 파는, 예, 콩두유 파는 장사꾼이랑 싸우게 되는데 기열이 5000입니다. 5500. 얘는 사실 과거에 뭐가 있죠? 적성구형, 폭파염진, 비성척. 오, 한번 써볼까? 3초씩. 노자유전. 오, 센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오, 이기겠다 이거. 생각보다 악판자가 세다. 오, 연지로 훔쳤고 이 친구도 훔치기 기술을 탑재하고 있죠. 딴 따란 따라단 단 따라단. 어쨌든 콩장수가 세네요. 자, 막타! 이거 이겨도 되나 모르겠네. 근데 딴 사람들 보니까 졌다고 하던데 이겨도 될란가? 400점 받았고 명성 5 올랐고. 아, 사람들 모여들었어. 잘 싸우는군. 이미지는 가난한 사람인데 소백이라는 분이 저렇게 대단한 사람이었군. 과거에 고수였대요. 가야겠어. 마을 사람들이 모여들었군. 여기입니다, 나으리. 여기 도둑이 있어요.
<laughs> 이 도둑놈 항복해라. 엿됐군. 무슨 일이야? 왜 이리 사람이 몰린 거지? 아, 형 무슨 일이오? 이 뚱뚱한 자가 당신의 친구요? 그가 내 집에 무단 침입했소. 배가 아프다고 해놓고 물건을 훔치러 간 거였군요. 저런 가난한 학자의 집에 일양지가 있을 줄을 누가 알았겠어? 이젠 오래된 전설상에나 등장하는 무공서였다고? 난 이 책이 우는 소리를 들었어. 그래서 참지 못하고 구출하기로 한 거야. 책의 목소리도 들을 수 있었군. 됐어. 할 말이 있으면 관에 가서 하시오. 난 결백해. 악판자 일행을 떠남. 사형, 이제 어떻게 할 거야? 하, 먼저 관아로 가보도록 하자. 어째서 은원각의 소각주가 호방하고 기품 있는 대업이 아니라 말썽만 일으키는 똥보인 거야? 라고 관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아의 감옥에 갇혀있겠죠 아마. 똥보 무시하네. <laughs> 저기 컨셉이라 뚱뚱하지만 민첩한 도둑, 그치만 허당, 약간 그런 게 컨셉이라. 자, 여기 있네요. 지난번에는 무명총에서 묶여있더니 이번엔 낙양 뇌옥에 갇혀있군. 당신 진짜 은원각의 소각주가 맞는 거야? 난 지금까지 노린 물품은 놓친 적이 없는데 어찌 너희들을 만난 후로는. 사형, 저놈 아무래도 여기 더 있어야겠는데 그냥 가자고. 아니야, 제발 나 좀 풀어줘. 내가 보답할게. 좋소. 허나 우리가 어떻게 도울 수 있겠소? 세상을 움직이는 건 돈이지. 돈의 힘을 빌려보는 건 어때? 안 돼요. 그런 부당한 방법을 쓸 수 없소. 누가 가르쳐줬는지 참으로 잘도 가르쳤군. 먼저 서생을 찾아봐요. 그를 설득해서 소장을 걷어들인다면 악판저도 나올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합의를 보자 그거죠. 그래 그래, 예쁜 소저. 소저에게 맡기지. 웩. 자, 피해자를 찾아서 합의를 시켜달라. 아이고 아이고. 그런 말인 것 같은데. 자, 이미지 또는 소백을 만나면 되겠죠? 여기 소백. 아닌가 보네. 보자. 소백. 시장 리어 배면 집의 탁자의 남자. 시장 리어 배면, 너니? 자, 이미지의 집으로. 여기 있네. 실례합니다. 당신들은, 아, 그렇군. 그 도둑의 친구들이구려. 무슨 일이오? 악형은 비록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치는 나쁜 버릇을 가지고 있지만 성품이 나쁜 사람은 아닙니다. 그에 대해서 잘 모르시겠지만 이번 한 번만 용서해준다면 저희들이 그의 나쁜 버릇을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요. 내가 그를 벌하지 않는다면 어찌 그가 잘못을 뉘우치겠소. 그러면 뭐죠? 상대방이 악형을 용서해주지 않겠다고 단호하게 나오고 있으니 아무래도 이번 일은 쉽지 않겠어. 저에게 좋은 생각이 있는데. 그럼 빨리 말해. 뜸들이지 말고. 시장에 가서 도북가게 소백에 대해서 알아봐요. 일단 잘은 모르겠지만 자능이 말한 대로 해보자 라고 하는데 이거 왠지 위자능이 소백의 과거를 가지고 협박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쨌든 가봅시다. 소백한테.
위자능은 항상 협박, 뭐 거짓말 그런 걸 하니까. 질문이 있어요. 마음껏 물어보세요. 꿈에서조차 그리워하는 정인인 금소저가 대체 누구죠? 아, 아니네. 낙양에서 가장 부유한 금은 외의 금지 옥엽입니다. 무척 아름답고 자상하여 모두가 그녀를 좋아하지요. 이 공자뿐만 아니라 천검무의 서문공자님도 그녀의 치마폭 아래 있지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녀를 만날 수 있을까요? 얼마나 이쁠까? 금소저가 보고 싶은 거군요. 하지만 금소저는 대부분의 시간을 많은 호위병들과 집에서 보낸답니다. 알겠어요. 고마워요. 별 말씀을. 도대체 뭘 하려는 거야? 모르겠어? 우린 악판자의 문제를 풀 다른 방법을 찾아야 돼. 그래서 잡담을 하는 거야? 금소저를 정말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그녀를 만날 수 없나 봐. 그러니까 우리가 도와주는 건 어때? 그 공자를 도와주면 뚱땡이를 용서할지도 모르지. 자능의 말이 맞는 것 같구나. 그렇다 쳐. 그래서 우린 이제 뭘 해야 되지? 시장에서 단서를 찾아보자 라고 합니다. 자, 시장에서 단서를 찾아봐야 되는데 이 사람들한테 말 걸면은 금소저 내일 기도를 하러 백마사에 온대. 확실한 거야? 당연하지. 나는 금소저 저택의 하인과 아는 사이라고. 만약 거짓말이라면 좋은 생각이 났고 빨리 이미지에게 가보자 라고 합니다. 금소저가 과연 일러스트가 있을지 내가 보기엔 없을 것 같은데 얼마나 이쁜 여자일지 한번 봐야겠어. 딴 다라다란. 자동 이벤트. 왜 다시 온 것이오? 내가 분명 그 도둑에게 교훈을 줄 거라 말하지 않았소. 호호, 이 공자 제안할 게 있어요. 말해보시오. 만약 우리의 친구를 도와준다면 내일 금문회의 천금과 같은 따님을 공자와 만나게 해드릴게요. 이 공자님, 이 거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무슨 소리를 어떻게 한 것이오? 호호, 다 아는 수가 있어요. 이 공자, 여전히 우리 친구에게 교훈을 주고 싶나요? 그건 <laughs> 야, 이 남녀간의 그 정을 이용해서 이렇게 협박을 하다니. 다시 생각해보니 그 책은 나한테 그리 가치 있는 것이 아니오. 그 책을 몹시 원한다면 가져가라고 하시오. 딱히 어려운 일도 아니지. 그렇지 않소? 라고 책까지 준다고 해요. 감옥에서 나오게까지 해주고 책도 주고. 내일 오시에 금소저는 분양을 하러 백마사에 갈 거예요. 공자가 그곳에서 미리 기다리고 있었으면 적어도 하나의 향이 탈동하는 금소저와 함께할 시간이 있을 거예요. 나머진 공작이 달렸어요. 하지만 분양을 하러 간다 해도 그녀의 주변에 항상 호위가 있어. 난 그녀의 근처에 가지도 못할 것이오. 절 믿지 못하시겠다면 마음대로 하시군요. 반드시 가겠소. 며칠이라도 기다릴 수 있소. 이봐, 너 무슨 계획을 꾸미는 거야? 호호, 내일 알게 될 거야. 호위병을 쓰러뜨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위자능 나왔어.
제대로 보고 다녀. 버릇없는 놈 같으니. 무슨 일이야? 괜찮아? 내 지갑이 어디 갔지? 아까 그 개새끼로군. 젠장 어서 따라가자고. <laughs> 호위병들의 지갑을 훔쳤어요. 소저, 괜찮으십니까? 일러스트 보고 싶어. 금소저. 전 괜찮아요. 걱정해주셔서 고마워요. 여기 곡월헌 보고 있어. 형극이랑. 보아하니 호위들이 금방 돌아올 것 같지 않군요. 이곳에서 기다리느니 절에 들어와서 분야하시는 것이 낫지 않겠습니까? 저도 분야하러 왔으니 소저와 함께 복을 빌어도 되겠습니까? 좋아요. 공자님의 호의에 감사드려요. 퇴! 그 서생은 진짜 반시인 동안이나 안에 있네. 왜 이렇게 안 오지? 어딜 싸돌아다니는 거야? 자능이 걱정되는구나. 한번 찾아보자. 반시인 동안 돌아오지 않았다, 자능이. 응? 이 누구야 갑자기? 왜 갑자기 날 공격하는 거지? 이 자능의 남장 상태예요, 이건. 아, 광이네. 피의 맛, 뼈가 부서지는 소리, 아름다운 얼굴이 망가지는 순간 도저히 참을 수가 없군. 아하하하하. 이 정신병자 같으니 가까이 오지 마. 그가 고고 오라버니 도와줘. 아하하하, 네 몸을 조각조각 내주마. 그가 고고 오라버니. 자능, 상처는 괜찮아? 전 괜찮아요. 그보다 저 미친놈을 조심하세요. 어디서 온 놈이냐? 감히 여자를 다치게 하다니 몸 성이 갈 생각을 버려야 할 것이다. 아하하, 피, 더 많은 피, 그리고 비명. 아하하하. 제기랄, 자능을 다치게 하다니 죽여버릴 테다. 자, 천이지광 광, 천이성. 따라다라다라단다라단단다란. 취권. 자능이는 포함이 안 돼 있구나. 얘네 둘만이구나. 좌우박. 이 광 같은 경우는 협풍에서는 막 단체전을 할 때 지 혼자 미쳐가지고 약간 버서크 상태가 돼가지고 피아 식별이 없어지는 그런 녀석이죠. 야, 감리, 아니, 음연 13식은 진짜 세다. 따란다라단단. 불도배와 삼가엽 2600. 감리 수와 검 센 것들로 그냥 해주고 3200 데미지 쩌네요 진짜. 아우, 야, 크리티컬 개 아프다. 취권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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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카운터. 어우, 회피했다. 아, 회피가 아니구나. 맞았구나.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자, 가서 두인으로 마무리 끝. 쇼크.
나나나나. 흥! 이 몸은 아직 처리할 임무가 남아있단 말이다. 너희들에게 시간 낭비할 순 없지. 어딜 도망치려고? 그가 그를 쫓지 말거라. 자능의 상처를 돌보는 것이 먼저야. 2000. 명성이 5가 올랐고요. 네. 광이 백마사에 있는 이유를 말하면 스포가 되냐고? 협풍에서 나오니까 말해도 되지 않을까? 자능 다친 거야? 전 다치지 않았어요. 도망가다 다리를 삔 것 같아요. 퇴. 뭐 하는 거야? 업어주려고 그런다. 이 어두운 골목에 얼마나 더 오래 있으려고? 업히는 모션이 있었구나. 오, 신기하다. 오호. 고마워요, 고고할아버니. 그가. 왜 이리 예의 바르게 말하냐? 그거야 진짜로 무서웠으니까. 퇴, 뭐가 무서워? 내가 있는 한 누구도 널 다치게 하지 못해. 꼭 네가 천하 제일인자인 것처럼 말하네? 흥, 난 언젠가 꼭 그렇게 될 거야. 지켜보라고. 그 말 기억할 거야. 그리고 지켜보겠어. 칫. 그가 자능을 부탁한다. 난 백마사로 가서 이공자 금소저의 상황이 어떤지 알아볼게. 아, 당신이군요. 이공자, 어떻게 됐습니까? 금소저는 어디로 간 겁니까? 함께 자택으로 돌아갔고 충분하고 한 시즌 동안 금소저와 대화를 나눴으니 충분히 기쁘고 잘 됐군요. 내일 아침에 관아에 가서 고발 취소하겠소. 내일 친구를 데려갈 수 있을 것이오. 약속한 대로 그 친구의 나쁜 버릇을 고쳐야 할 것이오. 그리고 이 책은 내게 의미 없는 것이니 감사의 의미로 드리겠소. 가져가시오. 고맙습니다. 왜 이렇게 길어? 자, 자능은 이제 나왔고 관아에 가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천검문과 절도문이 싸웠고 관아에 가자. 자, 나와라. 이미 용서했어요. 당신 즉시 나올 수 있어요. 하하하, 나는 자네들이 해낼 거라 믿고 있었어. 악형, 이번엔 운이 좋았소. 다음엔 이번처럼 꺼내드릴 수 없을 것이오. 하, 걱정 마. 다시는 안 잡힐 거라고. 내 말은 그런 뜻이 아니오만. 왔고요. 악판자 나와라. 자유다. 으하하, 다시 자유다. 좋았어. 근심과 불운을 날리기 위해서 시장에 가서 두부를 한 모라도 먹어야겠어. 이봐 악판자, 우리가 널 풀어주면 대가를 주기로 약속한 것 같은데. 헙, 언제부터 고슴도치의 기억력이 그리 좋아진 거지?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짐승과 다를 바 없지. 악판자, 짐승이 되고 싶은 건가? 젠장, 알았으니까 그만 압박해. 다라 옆지를 받았습니다. 귀한 거라고 하면서. 다라 옆지 좋은 걸까? 자, 악판자는 파티에 다시 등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양지를 얻었겠죠? 자, 도구 일양지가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곡월헌, 고실, 강유, 화치, 소요. 이 중에서 제가 쓰는 캐릭터는 유일하게 곡월헌밖에 없기 때문에 곡월헌한테 가르쳐주면 될 것 같은데, 근데 곡월헌 자리가 남아있나 지금? 이것도 곡월헌 거네. 지금 곡월헌의 무공이 좀 많아서 그래 자리가 있긴 있네. 솔직히 이제 곡월헌한테는 선천공 정도밖에는 배울 게 없으니까 배워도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일양지를 배웠는데 일단 그냥 보류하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골동품 상점에 가서 골동품점이면은 여긴가? 여기 잡화점이고, 가서 일단 뭐 조이스틱을 하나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있었던 아마 여긴 것 같아. 요런 데인 것 같은데 상품을 보고 싶군요. 여기 있다. 불명물. 사용처를 알 수가 없는 이상한 물건. 돈으로서의 가치는 있을지도 라고 하는데, 이게 딱 오락기처럼 조이스틱으로 생겼는데 이거를 사면은 드디어 이제 용맥신검 이벤트가 뜨겠죠. 야, 이런 것들 돈만 있으면은 그냥 명성 안 쓰고 올릴 수 있구나. 아, 근데 명성치로 올리는 게 아니구나. 애초에 권장 검법 이런 거구나. 편법 이런 거 다 사놔야겠다. 다 사가지고 다 우리 위자능 줘야지. 아, 소룡이가 가져온 거? 그럼 또 말이 되네. 오, 야, 그렇게 맞출 수 있구나. 그러네. 난 그런 생각 못했는데. 자, 아무튼 이렇게 얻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항주의 은원가게 가가지고 상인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상인을 만나서 선천공의 이벤트 중에 하나를 해야 돼서 악판자를 데리고 갑니다. 오늘은 할 게 많네.